안녕하세요. 저는 Will입니다. 오늘은 1월 7일 현재 시간은 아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주식 리스트들을 볼 건데 제가 간단하게 할 거니까 저기 화면마다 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시는 것은 오늘의 상황입니다. CNBC에 나오는 뉴스 일면에, 그 웹사이트 일면에 나온 거고요. 바이든 대통령이 되었다고 선포에서 이제 confirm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여기 보시면 좀 그래도 미국 국기가 여기 나오죠. 그리고 펜스 부통령이 있고 펠로시 하원 의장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두 분은 마스크 쓰고 이분은 또 마스크 안 쓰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일단은 바이든 대통령이 되었다고 선포는 했지만 아직까지 갈등이 있는 거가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지금 현재 미국의 모습이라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보시면 오늘 현재 아침에 1월 7일 아침 오전 시황입니다. 보시면 미국이고요. 3대 다우, S&P, 나스닥이 다 올라가고 있고 현재는 더 올라갔습니다. 러셀 2000까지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올라간 거는 현재는 나스닥이 많이 반등하고 있고요. 그동안 올라갔던 VIX는 일단 정치적 이슈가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confirm 됐으니까 정치적 이슈가 줄어들므로 해서 VIX는 9% 하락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2021년에 좋을 것 같은 주식 중에서 이제 중소형주죠. 그리고 많이 오를 거 위주로 제가 모아놓은 건데 QS, 뭐 ENPH 이런 겁니다. 그래서 뭐 ENPH 플러그라든지 셀 이런 거는 저기 태양열 아니죠, 재생에너지 쪽이고요. 그 다음에 QS 쪽은 전기 쪽이죠. 테슬라도 전기차 쪽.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쪽으로 블링크도 저기 전기차 쪽이고 그런 식으로 제가 모아놨고, 그 다음에 NTLA하고 EDIT 이쪽은 저기 유전자 가위 쪽이고요. NP는 희토류 쪽이고, 이게 CRSH도 유전자 가위 쪽이죠. 그래서 이런 쪽이 top을 포함하고 있고 이것이 12월 말, 12월, 1월 이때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8%에서 56%까지 수익률이 이거는 제가 한 그 가상 투자니까요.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그래서 한번 그냥 나중에 시간 되실 때 다시 한번 찬찬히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ETF 제가 만든 가상 투자하고 있는 뭐 그런 거죠. 리스트, watching list에 있는 겁니다. 그 ETF 리스트인데 ICLN, TAN, PBD, QCLM, PBW 이거 다 저기 태양 뭐 재생에너지에 관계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CNXT, CQQ는 중국에 관계된 ETF들이죠. 그래서 이것도 태양열 같은 거 20%씩 이렇게 나오죠. 재생에너지 쪽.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되면서 이 재생에너지 쪽이 더 탄력을 받고 있는데 앞에 보신 그 개별주는 더 많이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한번 리스트 만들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것은 피델리티에 있는 customer들, 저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주식에 오늘 아침에 투자하고 있는지 하는 모습입니다. 테슬라가 오르고 있고 더 사고 있죠. 애플도 그렇고 니오도 그렇습니다. 이쪽 자동차 계통이었고요. 그 다음에 플러그와 fuel cell은 수소에너지에 관계된 것이고 QuantumScape QS도 와 있습니다. 그리고 알리바바가 있고 모데나가 있고 나머지 요건 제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하고 있고, 다른 점은 지난 COVID 19이 있기 전이라고 하면 2월달, 1월달과 생각하시면 이럴 때 오르고 내릴 때 사람들은 그 SQQQ나 TQQQ 같은 그런 걸 투자했었는데 지금은 여기 보시는 리스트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이 소형주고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인 소형주에 많이 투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21세기, 아니 21세기 아니죠. 21개의 주식인데요. 21개 주식인데 2021년에 사면 좋은 주식이고 COVID 19이 좀 이제 백신으로 이렇게 물러간다고 치면 어떤 게 좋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리스트를 적어 놨는데요. 이건 캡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가 알만한 거, 제가 알만한 거 알리바바가 여기 있고 힐턴 호텔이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아이스는 이거 냉동에 관계된 회사고요. 페이팔, 지급 결제죠. 핀터레스트는 포스트 주고받는 뭐 그런 소셜 네트워크죠. 이건 많이 들어봤는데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웨이페어는 가구 회사고 마이크로소프트 다 알죠. 그래서 큰 걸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많이 거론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이번에 페이팔을 조금씩 늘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알리바바는 좋다고 하는데 정치적 이슈가 있죠. 아무래도 뭐 바이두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중국 정부가 더 미는 것 같고요. 스카이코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테넌트, UPS는 저기 배달회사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이고, 인텔 반도체, JP모간 은행이고요. 이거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다우는 화학회사죠. 그 다음에 엔터프라이즈 프로덕트라는 게 있고, 파트너스, RS 캐피탈 코퍼레이션, 요거는 저도 갖고 있었는데요. 이 회사하고 그 다음에 원오크하고는, RS 캐피탈은 저기 중소형 기업에 돈을 대출해주고 뭐 대출 알선하고 그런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원오케이는 석유 회사입니다. 뭐 파이프로 해서 석유 송유관, 그 다음에 저장 탱크 뭐 이런 식으로 하는 회사인데, 둘 다 공통점은 이 거의 10%, 이쪽은 10% 넘고 이쪽은 10% 조금 안 되는데 그런 dividends 준다는 겁니다. 배당 주는 거. 그래서 저는 이 두 개 다 조금씩 갖고 있었는데 다 처분하고 지금 한 주씩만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첨병으로 보려고. 그래서 제 배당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지금 당장 배당이 안 필요하신 분들은 왜 주가가 이렇게 한번 쭉 떨어질 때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조금씩 사서 모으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6가지 여행과 레저에 관계된 주식입니다. 자, 보시면 윈담 호텔이고요. 노웨지안 크루즈가 나왔네요. 저기 카니발 크루즈가 대신에 나왔고, 시저스란 그 엔터테인먼트, 메리어트 호텔, 그다음에 Extended American Stay라 Extended Stay America라는 그 일종의 숙박업입니다. 그 다음에 윈 호텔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는데 MGM이나 라스베가스 샌드는 안 보이네요. 그래서 저는 호텔 쪽 생각할 때 이 중국 쪽이 아무래도 지금 뭐 베이징 쪽이 다시 이 변종 바이러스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통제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좀 더 이 COVID 19이 좀 좋아진다고 한다면은 마카오 쪽에 호텔이 있는 지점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으로 보면은 윈 쪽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 11월 6일 이후로 해서 한 12월 28일까지 이 기사가 나온 그때까지 보시면 이쪽이 44%, 그 다음에 크루즈 쪽은 기대감으로 44% 정도 나왔고요. 시저스 쪽은 34% 이렇게 나왔군요. 한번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건 CNBC의 그 웹사이트 보시면 그 이제 자기네 이 시트콤 같은 그 방송 광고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주제가 시장님이죠. 시장님인데 여기 도시가 이거 LA입니다. LA 시장님이신데 여기가 LA 그 시청사입니다. 그래서 사진이 나왔는데 다들 웃고 있고 시트콤이니까 가볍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쪽 LA 쪽에 살기 때문에 현실은 어떠냐면은 아마 이 밑은 휴지가 아주 가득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LA가 길이 깨끗하지 않고 그다음에 저기 오래된 길이 많아서 보수도 안 돼 있고 이런 게 많습니다. 가로수 같은 거 뭐 이런 거 잘 안 돼 있죠. 잔디 깎는 거 이런 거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숲이 있는데 숲 이쪽 한쪽 구석에는 천막 치고 있는 그래서 홈레스라 그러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락마다 홈레스가 있다고 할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 지금 국회의사당도, 미 국회의사당도 그렇고 미 워싱턴 DC도 좀 뭐 엉망이겠죠. 그렇지만은 주가는 아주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지만 이제 실제적으로는 이 갈등이 심하죠. 두 분 아까 보신 것처럼 펠로시 의장하고 그다음에 부통령하고 마스크 쓰고 안 쓰고 이런 것처럼 내부 갈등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뭐 비교를 하자 그러면은 지난번 한국의 저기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문재인 전 대통령으로 그 정권 이양하는 그런 시기처럼 미국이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양극화도 많이 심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못 사는 사람들은 더 못 살게 됐고 잘 사는 사람들은 더 잘 살게 됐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LA 쪽은 지금 계속 COVID 19 퍼지는 바람에 침대가 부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의사들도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황은 심각한데 오늘 주가는 굉장히 상승하고 있어서 어떻게 봐야 될지 상당히 저도 걱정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스티븐이 아니고 제레미 시걸 교수가 지난번 방송에서 민주당이 조지아주에서 다 이기면 그러면 5에서 10% 정도 조정이 올 거라고 했는데 오늘은 아니겠지만 1월 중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상당히 trading 하는 입장에서는 힘든 입장입니다. 그래서 좀 더 결정이 안 되셨으면 그러면은 좀 더 이제 지켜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결정이 되셨으면 계획대로 이제 매수하시거나 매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Love once more. Thank you twice.